네, 안녕하세요. 피리뷰는 잘잘의 잘잘입니다. 오늘 리뷰할 피규어는 마블 레전드인데요. 마블 레전드의 마블 레전드 시리즈 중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 나왔던 서키론 스파이더맨인데 스텔스 수트죠. 스텔스 슈트 나이트 몽키입니다. 네, 아마 제 채널에서는 처음으로 마블 레전드 제품을 리뷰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많이 아쉬워요. 아쉬운 점은 하나 예를 들면 요것들은 이렇게 박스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박스로도 장식이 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오픈을 하면서 말씀할게요. 오픈하고 돌아올게요. 오픈하기 전에 옆에 보시면 나이트 몽키가 있고요. 뒤에도 나이트 몽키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프라고 빌드업 피규어 몰튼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피규어인데, 미스테리오, 그리고 이 나이트몽키, 얘는 뭔가요? 하이드로맨, 그리고 스파이더맨, 스파이더 우먼, 그리고 뭐라고 써있는 거야? 마블 스콜피온을 모으면 여기 보이는 몰튼맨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 피규어죠. 네, 한번 오픈하고 돌아올게요. 네, 박스를 오픈하고 돌아왔고요. 좀 보시면 기존에 제가 리뷰했던 SHF 제품과는 다르게 blister가 되게 흐물흐물해서 이렇게 서지를 못해요. 얘를 빼도 애매한 그런 blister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마블 레전드 제품들은 피규어라고 하기에는 피규어라고도 할 수 있지만 거의 완구에 가까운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도 조금 허접하게 해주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BAF 바프 제품인데, 이게 몰튼맨의 팔인가요? 팔인 것 같은데 요거만 있어서로는 저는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 대신에 이제 다른 것들을 이제 모으면 이제 몰튼맨을 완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얘가 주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빼고 더에 있는 나이트몽키도 한번 꺼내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하스브로에서 만든 마블 레전드 제품인 스파이더맨을 가져와 봤어요. 보시면 되게 새까맣게 표시가 돼 있어서 흔히 스텔스 슈트라고 많이들 불리고요. 보시면 루즈도 되게 단촐하게 요게 끝입니다. 소체, 그리고 갈아 낄 수 있는 눈만 살짝 보이는 헤드와 그리고 손 루즈가 거미줄을 발사할 수 있는 루즈가 있는데 거미줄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요. 차라리 그 몰튼맨 거를 넣어줄 바에 그냥 거미줄을 좀 넣어줬으면 어떨까 싶긴 한데, 네, 보고 계시고요. 루즈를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스파이더맨의 모습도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되게 새카매요. 그냥 새까맣고 요거는 아마 실드 무늬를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고, 이거는 스파이더맨이면 안 된다고 정체를 들키면 안 돼서 스파이더맨이 아닌 걸로 다니려고 만든 실드에서 만들어준 스텔스 슈트죠. 이게 제가 기존에 주로 리뷰했던 SHF 제품과는 다르게 되게 뻑뻑해요. 뻑뻑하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은 거의 완구에 가까운 제품이어서 그래도 이런 디테일들까지 다 잘 해주은 것 같고요. 네, 손가락이 살짝 보이네요. 네. 그리고 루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교체할 수 있는 루즈고요. 좀 어렵네요. 영화에서 이렇게 고개를 살짝 까딱했을 때 이게 고글이 벗겨져서 눈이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지요. 네, 이렇게 바로 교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미줄을 발사하는 이렇게 손 루즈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또 있고 이렇게 빨간 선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교체를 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머리 루즈와 그리고 손을 한쪽만 교체를 해보았고요. 이렇게 또 포징이 가능하고요. 루즈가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많은 포징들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생각보다 이렇게 자립이 잘 안 돼요. 뭔가 얘가 약해서 자립이 안 되는 점이 좀 아쉽긴 네, 파프롬 홈에 등장했던 네 가지 수트를 다 가져와 봤고요. 맨 왼쪽에 있는 수트는 이제 업그레이드 수트, 아직 리뷰 전이지만 한번 나이트몽키만 한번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와 봤고요. 가운데는 나이트몽키가 있고요. 그 옆에는 홈커밍 11화 때부터 주로 입었던 이게 토니 스타크가 만들어, 네, 가운데에 있는 수트는 아이언 스파이더입니다. 네, 마블 레전드 제품은 처음으로 리뷰를 해봤는데 뭔가 루즈가 되게 적어서 뭔가 많은 거를 보여드릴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SHF 제품들과 뭔가 이런 좋은 케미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 내년 1월쯤에는 이제 SHF 제품으로 스텔스 수트가 발매가 된다고 해요. 되기 전에 그래서 저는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고요. 스파이더맨이 더 이상 어벤져스가 아닐 수도 있다는 큰 소식을 많이 듣고 있죠. 조속히 문제가 해결됐으면 좋겠고요. 물론 해결이 안 된다 하더라도 좋은 방향에 스파이더맨 영화가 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지금까지 피리뷰는 절절의 절절이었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더 좋은 피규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